우리 오늘 수요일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1장 22절에서 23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나무의 달자에 대한 규정을 말씀했습니다. 자, 나무의 달자는 죄를 지은 정도 중에서 굉장히 가장 심한 죄를 지었을 때, 예를 들면 부모를 죽였거나 형제를 죽였거나 그것도 돈 문제 때문에 이렇게 죽였거나 아니면은 어떤 사람을 도둑질을 하고 발견이 되었을 때 그것을 은폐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람을 죽였을 때, 이렇게 심각한 죄를 범했을 때 일단 그 사람을 돌로 쳐서 죽입니다. 이스라엘은 사람을 죽일 때에 먼저 돌로 쳐서 죽였습니다. 자, 또 사람을 죽일 때 그냥 죽이지 않죠. 반드시 누가 필요하다고 그랬습니까? 앞에서 읽었을 때 2명 이상의 증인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나봇의 포도원 여러분 아시죠? 이 나봇의 이 포도원 바로 아합 왕이죠. 아합 왕이 가만히 보니까 이 포도원이 너무 멋있고 예쁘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사람을 보내가지고 나봇과 서로 협상을 하게 되죠. 자, 근데 나봇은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조상이 물려준 땅을 팔 수 없다는 게 나봇의 믿음이었어요. 그래서 아합 왕이 그것 때문에 고민하게 되죠. 옆에 있었던 악녀 중에 악녀 이세벨이라는 여자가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이 사람을 보냅니다. 그래서 나봇을 이렇게 상을 받은 것처럼 이렇게 띄워주죠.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거짓 증인 두 사람을 사가지고 이야기하죠. 나봇이 하나님을 저주했다. 그리고 왕을 저주했다. 두 가지를 저주했다. 이야기를 듣자마자 증인이 벌써 두 명이 나타났죠. 동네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나봇을 갑자기 데리고 골짜기로 가서 돌을 들어서 나봇을 죽였습니다.
자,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람을 처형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 돌로 쳐서 죽이는 겁니다. 자, 근데 죄가 심각한 사람의 경우는 그 사람을, 죽은 사람을 다시 데리고 와서 어떻게 하냐? 나무에다가 그 사람을 매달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사람은 이 정도로 죄가 세고 강하고 많은 사람들이 죄를 이렇게 지었을 때 이렇게 된다는 것을 본을 보이기 위해서 사람을 나무에 달았습니다. 그래서 자기 집 사람 중에서 만약 나무에 달렸다 그러면은 그 집 앞에도 안 지나가요. 부정 탄다고. 만약에 그 집 앞에 어쩔 수 없이 지나간다 그러면 침을 뱉고 지나갑니다. 그 집 사람들과는 서로 말도 섞지 않습니다. 이게 나무에 달린 사람, 즉 나무에 달린 사람은 저주 아래에 있는 사람. 우리 저주 아래에 있다. 이걸 히브리어로 보니까 카타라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뭐냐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다, 하나님의 외면을 받은 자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은 거에서 끝나지 않고 나무에 달렸다는 것은 얼마나 이 사람의 죄가 심각한가. 그 집 사람과 말도 섞지 않을 정도로 심각한 것입니다. 자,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어떤 처형 방법을 당하셨습니까? 바로 십자가 처형을 당했어요. 자, 이 예수님 당시에 로마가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었는데 십자가를 처형할 수 있는 카테고리가 4개가 있습니다. 첫째, 로마 정부에 대항해서 반역을 저지른 사람은 무조건 십자가에다가 처형했어요. 자, 이 철참에 이 본디오 빌라도에게 와가지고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다, 이것 때문에 고소를 당했죠. 근데 빌라도가 볼 때 어느 하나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처형을 할 수 있는 그런 죄가 없어요. 반역을 한 것도 아니고, 두 번째 노예로 살다가 도망간 것도 아니고, 세 번째 강도도 아니고, 네 번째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킬 만한 살인이라든가 방화를 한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빌라도가 볼 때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릴 만한 그런 이 해당되는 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가이사를 따르지 말고 하나님을 따르라, 자기를 따르라 하면서 가이사에게 반역을 했습니다 라면서 첫 번째 항목이었던 반역죄를 예수님 앞에 뒤집어 씌웠던 겁니다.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는 첫째 반역죄, 두 번째 노예로 살다가 힘들고 어렵다고 그래서 그 집을 도망을 갔어요. 그러다가 노예가 붙잡히게 되면 그 노예를 십자가에 매달렸어요. 세 번째는 강도입니다. 심각한 강도. 이런 강도는 십자가에 매달렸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한쪽 강도, 다른 쪽 강도, 두 명의 강도가 십자가에 매달렸죠. 이 강도는 그때 당시 기준으로 십자가에 매달릴 수 있는 그런 항목에 해당하는 사람. 네 번째는 살인이나 방화를 일으킨 사람. 여러분 어저께 뉴스 들으셨죠? 우리나라 그 서울시청 앞에서 그 조선 호텔 나오자마자 바로 오른쪽으로 꺾었는데 그게 역주행이었어요. 역주행. 차가 오는 반대 방향으로 간단 말입니다. 가다가 불과 2분 동안에 11명인가 쳤죠. 그 중에서 9명이 돌아가셨어요. 차가 그 좁은 골목을 역으로, 차들은 다 이쪽으로 오는데 반대 방향으로 가다가 했는데, 여러분 그 뉴스 보세요. 그 젊은 사람들이 밥 먹고 나와서 식당 앞에서 한 6명인가 7명이 대화하고 있는데 그냥 덮쳐가지고 죽잖아요. 무서운 일이죠. 그래서 운전자는 이게 차가 문제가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우리가 사회적으로 만약에 큰 파장을 일으킬 만한 죄를 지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옛날 기준에 의하면 십자가의 처형을 받아야 됩니다. 자, 예수님이 십자가의 처형을 당했어요. 근데 성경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우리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시려고 나무에 달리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예수님이 죽으신 방법 중에서 오늘 성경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라 그랬습니다. 자, 우리 한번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22절 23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아멘. 이 사람을 돌로 쳐 죽였는데 또 나무에 달았다. 죽은 사람을 나무에 달아서 두 번 죽이는 거죠. 이것은 왜 그러는가? 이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해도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사형제도 중에서 무서운 사형제도가 있어요. 뭡니까? 부관참시라는 게 있습니다. 부관참시는 이미 죽었어요. 무덤을 썼습니다. 근데 부관참시형에 걸리면 무덤을 파헤치고 관을 부수고 그 사람의 목을 자르는 거를 부관참시라고 해요. 이 정도로 무서운. 그 다음에 능지처참. 능지처참은 대역죄인이 받는 사형 방법인데, 능지처참이 뭡니까? 그 사람을 살아있는 채로 형틀에 묶습니다. 그리고 칼로 다리를 잘라요. 그리고 칼로 팔을 자릅니다. 산채로. 그러니까 살아있으면서 다리가 잘려나가는 고통을 그대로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을 잘리는 게 능지처참입니다. 이 정도에 해당하는 사형 제도가 십자가에 매다는 거예요. 사람을 나무에 매다는 거예요. 이거는 왜 나무에 매다느냐? 그 정도로 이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이고 하나님이 버린 사람이고 이 사람은 이런 무시무시한 죄를 지은 사람이라는 것을 표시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그 사형 제도, 하나님이 저주를 받은 자라고 말씀하신 그 사형 제도로 주님이 돌아가셨어요. 성경에서 왜 그러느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시려고 나무에 달리셨으니 이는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그 많은 죽음 방법 중에서 우리 주님께서 왜 십자가에 매달리셨느냐? 우리 인간의 모든 저주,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을 주님이 친히 담당하시고 친히 가져가시고 우리에게 있는 문제를 친히 해결하시고 어려움들을 담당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그 십자가의 저주를 담당하시고 돌아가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우리 주님이 우리 저주를 감당하셨어요. 그러면 우리 삶 속에서 문제가 생기죠. 어려움이 생기죠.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저주를 담당하신 주님께 가서 주님, 내게 이 저주가 왔습니다. 이 어려움이 왔습니다. 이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우리 주님이 내 저주를 담당하지 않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이 이 저주를 가져가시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이 문제가 우리 가정에서 해결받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왜요? 우리 주님이 우리 저주를 담당하셨어요.
제가 어떤 충주에 계신 권사님의 간증을 들어보니까 그분이 결혼했는데 결혼해가지고 아이를 3명을 낳았어요. 근데 남편이 35살에 폐결핵으로 돌아가셨어요. 근데 가게도 없죠. 직장도 없죠. 날마다 하는 게 김밥 좀 싸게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시장 입구에서 김밥 팔고, 채소 좀 싸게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시장 입구에서 채소 팔고, 그 다음에 나머지 식당에 가서 품을 팔면서 이렇게 이들 3명을 먹여 살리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학교에 들어가니까 옛날에 국민학교에 여러분 납부금 냈잖아요. 중학교 때 납부금 내고 고등학교 때 납부금 내는데 이들 3명이 납부금 고지서를 가져오는데 자기 감당할 이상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 권사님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가 새벽마다 기도를 하는데 그냥 기도만 했다면 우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이 아이들 어떻게 합니까? 날마다 하나님 앞에 우는 거예요. 근데 한 번은 3명이 동시에 납부금 고지서를 가져왔는데 그때는 살고 싶지가 않더래요. 자기 능력 밖이에요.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아무도 없어요. 그날은 그냥 기도 안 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울었대요. 하나님 울고 하나님 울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더래요. 네 자식들이 아니다. 네 자식들이 아니다. 그래서 깜짝 놀랐대요. 아니, 제가 낳은 자식인데 네 자식이 아니라. 그러면 하나님 누구의 자식입니까? 그러니까 내 자식들이니라. 내가 키우겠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더라 합니다. 내가 키우겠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너무너무 감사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다른 사람 찾으러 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이렇게 이들이 납부금을 가져왔는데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하고 가면요, 그 다음 날에 누가 집에다가 봉투를 꽂아놓고 가요. 누가 집 앞에다가 쌀을 놓고 가요. 그 다음부터 이런 일들이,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이 권사님에게 발생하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이분의 간증이 뭐냐면 내 자식이 아니다. 하나님이 하신 그 말씀을요, 그게 이분에게 은혜가 돼가지고 문제만 생기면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우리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보니까 물질의 어려움 때문에 겪고 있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고린도 교인들이 물질적으로 어려웠단 말입니다. 근데 그들이 받은 바 은혜는 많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헌금은 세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전합니다. 어떻게 말씀하느냐? 고린도서 8장 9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우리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말씀은 헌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물질 문제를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어요. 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새는 둥지가 있고 여우도 굴이 있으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하시면서 주님은 자기 자신을 가난한 사람으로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살면서 집 한 채 가지지 아니하셨고 그냥 기도하다가 주무신 곳이 잠자는 곳이고 배를 타고 가다가 주무신 곳이 주님의 침대였습니다. 주님은 부유하신 이로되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했습니다. 자, 우리에게 있는 어려움들, 그 어려움이 물질이 될 수도 있어요. 질병이 될 수도 있어요. 인간관계 관계도 될 수 있어요. 사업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 가지고 있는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여러분의 그 문제를 감당하기 위해서, 문제를 가져가시기 위해서, 가난함을 가져가시기 위해서, 질병을 가져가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저주와 같은 그 십자가를 우리 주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짊어지시고 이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부유함을 주셨고 능력을 주셨고 승리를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사야서 53장에 보면 53장 2절부터 7절을 보시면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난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곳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버림을 당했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버림을 당하였으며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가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요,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당하신 모든 것이 누구 때문이냐면 우리 때문이라고 말씀했어요. 예수님이 찔리신 이유, 예수님이 상하신 이유, 예수님이 징계를 받으신 이유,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신 이유는 우리를 잘 살게 만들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되 풍성하게 주게 만들고 우리가 이 땅에서 승리하게 만들고 우리가 이 땅에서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 만들고 우리가 그 모든 어려움들을 이기도록 만드시기 위해서 주님이 찔리시고 상하시고 징계를 받으시고 채찍에 맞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사는 거예요. 우리 주님의 은혜로 우리는 건강해야 됩니다. 주님의 은혜로 우리 가정에 있는 가난을 몰아내야 됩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로 우리 가정에 있는 모든 어려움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대적해서 몰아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주님의 은혜를 이용해야 되느냐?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께 나갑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은혜를 의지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승리가 나타나면 그 승리는 우리에게 간증이 되고, 믿지 않는 영혼들, 믿음이 약한 영혼들, 예수 모르는 영혼들에게 다가가서 우리가 체험하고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간증을 주시고 승리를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눠야 됩니다. 뭘 나눠야 되느냐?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체험한 예수님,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니까 귀신이 떠나가더라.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니까 어려움들이 물러가더라. 우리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 평자같이 되리라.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아무리 산만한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기도하고 주님의 은혜를 힘입는 자에게는 큰 산이 사라지고 평지가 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려고, 승리를 주시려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간증을 주시고 이 간증을 가지고 밖에 나가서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내가 만난 예수를 체험할 수 있다. 여러분, 우리나라 새벽 기도를 시작하신 분이 길선주 목사님이에요. 길선주 목사님은 원래 도사였다고 합니다. 도교에 빠져가지고 도를 닦는 사람이에요. 근데 한 번은 친구가 와가지고 자네 도를 닦는데 도를 닦으려면 도중에 도, 하나님을 한번 믿어보게 그랬더니 내가 어찌 그 이방 종교를 믿을 수 있겠는가? 그러니까 친구가 전도하면서 그러면 하나님을 하지 말고 천주시여라고 한번 부르면서 해보게. 그 이야기 듣고 나서요, 산에 가서 이분이 도를 닦는 것처럼 천주시여, 당신이 이 땅의 최고의 신이라면 내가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내가 당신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산에서 기도하는데요, 하늘에서 선주야, 선주야, 선주야 세 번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말이 들리자마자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회개하고 돌아왔다고 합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가까이 하시리라 약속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언제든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우리 기도에 응답을 주시고 우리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으시면 한번 아멘으로 한번 시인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면 그거는 우리에게 생명을 전하는 도구입니다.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접근했을 때 내가 만난 예수를 전하는 것만큼 큰 전도는 없어요. 서론, 본론, 결론 몰라도 됩니다. 우리 사영리 몰라도 됩니다. 내가 옛날에 이랬는데, 내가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내가 예수님께 기도했더니 이렇게 해결받았다고 당신도 한번 믿어보라고. 우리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입술이 되셔서 예수님께서 나무에 달리셔서 우리의 저주를 가져가심으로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으니 그 주님 의지하셔서 날마다 승리하시고 그 승리가 복음을 증거하시는 귀한 간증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참으로 우리 주님이 우리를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셨는데 우리 주님이 우리 저주를 가져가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하나님의 귀한 축복, 귀한 응답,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더 많이 체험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있는 모든 문제가 해결받게 하시고 우리에게 있는 모든 기도마다 응답받게 해주시어서 우리가 체험한 예수, 우리가 체험한 간증이 많은 영혼들에게 생명을 전달하는데 복음을 전하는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십시오. 우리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돌아오시고 자비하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어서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셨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저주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귀하신 하나님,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담당하시고 저주를 가져가셔서 이제 우리에게 축복을 주셨고 승리를 주셨고 우리 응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님의 은혜가 더 많이 드러나게 도와주십시오. 주님의 은혜로 더 많이 충만하게 도와주셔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나타난 간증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많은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전도가 되고 많은 영혼들에게 접근할 수 있는 수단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에게 더 많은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전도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고 믿지 않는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하며 예수 믿게 만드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의 인생 간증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